눈물의 의미. 눈물이 납니다. 가슴이 아파옵니다. 슬픔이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우는 것은 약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눈물은 내면의 먼지들을 털어내는 감정의 정화 과정입니다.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슬플 때, 가슴이 답답할 때에는 오히려 가슴을 열고 마음껏 눈물을 흘려보세요. 그 작은 눈물방울들 안에 나의 슬픔, 속상함, 억울함, 화남, 그런 모든 감정들이 담겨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심호흡을 하고 가슴을 열고 그런 감정들을 모두 내보내세요. 그런 감정들은 내 안에 담고 있으면 가시가 되어 나를 상처냅니다. 눈물이 날 때, 울고 싶을 때에는 나의 내면으로 들어가 묵은 감정들을 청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때입니다. 이 소중한 때를 놓치지 말고 그 감정을 그 순간에 깊이 느끼고 그리고 천천히 내보내주세요. 그 감정들과 작별할 시간을 가집니다. 눈물은 나의 감정의 온도를 조절해주는 고마운 선물입니다. 이 눈물들이 훗날 진주가 되어 당신을 아름답게 장식하기를 바라봅니다.